여러분들 <clears throat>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도 아, 일월 일일 새벽은 아, 송구영신 예배로 어, 대체했고요. 오늘 일월 이일 새벽입니다. 토요일이지요. 여러분들 해가 바뀌었는데 느낌이 있으신가요? 그날이 그날 같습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 안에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믿음으로 이 새벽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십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일 장 찬양합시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이 찬양 안에 이 새해 하나님이 주실 만복을 마음에 소망하며 찬양합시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입니다. 어, 어제 요한 어, 일서 일 장을 사실 본문으로 어, 삼아 어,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에, 교독 어, 합독합시다. 주의 말씀으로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들 새날 새해 우리가 요한 일서를 이렇게 길잡이로 해서 새벽마다 묵상하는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이 새해는 우리가 해야 할 일도 많지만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하지 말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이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고 우리가 나가서 많은 일들을 통하여 그것에 또 열매를 거두어서 주의 나라 위하여 귀하게 헌금하고 헌신하는 이 새해 우리에게 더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도 그것을 원하고 있고 그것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범하면 여러분들 그릇에 밑둥이 그냥 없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거기에 물을 많이 붓고 아무리 거기에 곡식을 많이 넣어도 밑둥이 빠져버린 겁니다.
이것이 죄와 같습니다. 사도 요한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요한 사도는 이 편지를 왜 쓰느냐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요한 사도는 우리는 지난번에 베드로 후서를 통하여서 베드로는 성도를 향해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불렀다 그랬죠. 요한 사도는 나의 자녀들아 이렇게 불러. 여러분들 부모가 자녀가 잘 되는 거 다 바라잖아요. 그렇지요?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 거두고 저들이 세상에서 내놓으라는 사람으로 출세하기를 바라잖아요. 그러나 그 자녀가 죄를 범하면은 여러분들 모든 것을 잃는다는 거 아시지요? 그 부모의 마음에 자녀가 잘 되어서 자랑하고 기뻐했던 것, 그러나 그 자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감옥에 간다. 그 부모는 그냥 잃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식을 잃어요. 자식의 출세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성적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자식 그 자체를 잃어버려요. 요한 사도의 지금 마음을 여러분들 아시겠지요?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냥 한 가지 안전장치를 여기에 복음 하나를, 아니 복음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요한 사도는 이런 안전장치, 곧 복음, 그것은 우리가 죄를 범하여도 우리의 대언자가 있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어서 내가 저를 위하여 피 흘렸습니다. 내가 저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와서 내가 죽었지 않습니까? 하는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 사도는 그러니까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들 이젠 자유다, 너희는 죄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 절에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 까닭은, 범죄하지 아니하고 계명을 지켜야 하는 까닭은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다. 우리에게 구세주가 있다. 저분은 나의 정말 영원한 왕이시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안다면은 그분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를 아는 참된 증거라는 거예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래요. 슬프지요. 그를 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그분을 위하여 막 봉사도 해요. 그런데 계명을 지키지 않아요. 거짓이라는 거예요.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된대요. 그러므로 죄를 짓지 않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인데, 계명을 지키는 것은 왜 구약의 율법과 다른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킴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우리 속에서 온전하게 되어지기 때문에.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 이 말씀 정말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들 마음에 정말 다시 반추해야 할 말씀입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내가 누구 안에 있다, 누가 내 안에 있다 그러면은 바로 그분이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우리도 행하게 돼요. 그 안에 있다면 둘이 아니고 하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우리도 행해야 되는 것. 그러면 도대체 사도 요한이 죄를 범하지 말라, 하나님을 안다면은 계명을 지켜야 한다, 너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은 그가 행하시는 대로 살아야 된다 하는 이 계명의 핵심이 뭐냐? 그것이 바로 칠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거랍니다. 구 절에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는. 그래서 그의 형제를 미워한다면은 그것은 어두움에 있고 어두움에 빠져 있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며 형제인지 적인지 분별을 하지 못하고 형제를 보고 막 원수시하고 원수를 막 형제라고 여기고, 이게 왜 그러냐? 어두움에 빠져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은 우리의 형제를 형제로 분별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옳게 바라볼 줄 알고 그를 나의 적이 아니라 내가 내가 사랑하고 내가 도와야 할 그 대상이라는 걸 아는, 아는 사람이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이래요. 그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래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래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 교회 표가 하나님을 열망하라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열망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하여 열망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열망하면서 하나님 자녀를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여러분들 좀 센 표현으로 치면은 개무시해버린다면 이건 하나님을 개무시하는 것과 같아. 요한 사도는 이렇게 강렬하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네가 하나님 사랑하느냐? 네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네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느냐? 네가 구원받았느냐? 그러면은 내 형제를 사랑하래요. 내 형제를, 내 형제를 형제로 인정하고 형제로서 보다듬고 형제로서 여러분들 이해하고 형제로서 부족을 메꾸고 형제로서 쿠션을 갖고 그를 용납하는 중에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풍성해져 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더 풍성해져 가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된다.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올 한 해 무엇을 많이 하려고 계획하고 계십니까? 교회에 어떤 일을 많이 하려고 여러분들 지금 작정하고 계십니까? 주 안에서 형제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형제의 부족을 참으로 형제라고 느낀다면, 참으로 우리가 패밀리, 가족이라고 여긴다면 형제 안에서 여러분들 당이 지어지면 되겠습니까? 형제 가족 안에서 여러분들 누구를 여러분들 이렇게 홀대하면 되겠습니까? 형제 안에서 아래로 훑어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것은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모습입니다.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형제와 원수를 분별을 못하는 중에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 너무나 안타까워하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세상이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세상이 우리의 어떠한 여러분들 환난을 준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형제가 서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면서 성령이 맺어가시는 열매가 우리 속에서 역사한다면 사랑과 희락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과 양선과 오래 참음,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에 주렁주렁 맺혀 갈 때 여러분들, 우리의 삶은 더 품격이 높아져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이 인정해 줄 겁니다. 아니, 우리의 모습을 보고 그들도 우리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품으로 오고 싶어 할 겁니다. 사도 요한이 말씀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형제 사랑에서 벗어난 죄, 그 죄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없기를 바랍니다. 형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며 우리를 정말 세상으로부터 자유하게 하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실제적인 삶 속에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도록 하십시다. 우리 시간 말씀을 한번 마음에 정리하시면서 기도합시다. 주여, 새해에는 사랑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형제와 가족을 온전히 분별하고 적과 원수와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러한 빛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온전히 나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계명을 지킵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잠시 묵상 기도합시다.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새로운 해, 복된 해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